자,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우리가 뭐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고 하는 건 아니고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얘가 왜 평균값 정리 유형에 들어가느냐? 이거 이항해 볼게요. F의 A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 자, 얘가 H로 나눠주신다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H. 이게 F prime A 더하기 세타 H. 이렇게 표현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얘는 H는요. 뭐 당연히 얘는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요? A 더하기 H 빼기 A 이렇게. 얘도 H잖아, 분모가. 자, 그러면 얘가 뭐야? 자, 얘 삼 차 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당연히 A랑 A 더하기 H라는 구간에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요. 얘는 평균 변화율이야. 그쵸? 평균 변화율과 같은 접선의 기울기. 그치? 그게 얘인데, 자, 요 점은 어디냐면, 자, A에서 세타 H만큼 더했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세타 H만큼 더했는데, 자, 요 세타 값이 영과 일 사이 값이니까, 자, 뭔가 H보다는 덜 더했겠죠. 요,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H잖아. 그치? 어, 여기서 세타가 영과 일 사이 어떤 실수 값이니까 뭔가 H보단 짧은 어떤 놈이 있을 거라고요. A 더하기 세타 H. 이게 C인 거야. 이게 C. 평균값 정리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수 C. 얘가 항상 존재한다라는 거야. 항상 에프엑스는 x세제곱에 대해서 항상 이런 관계를 만족한다는 거야. 항상. 아, 이렇게 만족하는 애가 있어. 자, 그럴 때 우리는 세타의 극한을 구해주세요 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거 푸는 거는 뭐 이거를 평균값 정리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요거 항등식의 성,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야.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자, f prime x는요, 얼마예요? 삼 엑스 제곱이고요. 자, 근데 뭐, 여기, 자, 요거에 대해서 fa 더하기 h는요, 여기다 a 더하기 h를 집어넣은 거 아니겠어요? 자, 여기다 위에다 쓸게요. 음, a 더하기 h를 여기다 집어넣었으니까 a 더하기 h. 자, 요거의 세제곱 빼기, 이것도 이항할게요. 이항해서 볼게요. f a니까 a 세제곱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요게 h배에 f prime a 더하기 h니까 여기다가 세 배의 a 더하기 세타 h. 자, 요거의 제곱 이렇게 들어간 거죠. 여기에 들어간 거야. 여기, 여기 x 자리에다가 a 더하기 세타 h가 들어간 거라고. x 자리에다가.
자, 그럼 이거는요, a 세제곱 a 세제곱 없어지고요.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비 제곱, 그 다음에 음, h 세제곱 이렇게 있을 거고요. 자, 얘는 h의 세 배의 a 더하기 세타 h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건데 h는 양수야. 양수니까 양변 h로 나눌 수 있겠다. 이렇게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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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나는 세타의 극한을 구하는 건데 h가 영으로 가는 거야. 이 세타를 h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세타가 여기 있잖아요. 그치? 이걸 풀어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우선 얘를 써보자. 자, 삼 에이 더하기 삼, 삼 에이치 세타 이렇게 나오겠죠. 아, 여기 제곱이 있네요. 제곱 못 봤어, 선생님이. 자, 제곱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선은 음, 제곱을 벗기면 여기에 세타 제곱도 있고 세타도 있으니까 음, 얘를 한 번에 벗길까요? 한 번에? 자, 요거 넘어가, 이거를 삼을 나, 나눠줄게요. 삼을 나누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좌변은 a 더하기 세타 h의 제곱이고 삼으로 나눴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A 제곱. 자, 여기는요 삼으로 나눴으니까 a h 더하기 얘는 삼분의 h 제곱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 다음에 선생님은 제곱을 벗길게요. 제곱을 벗기면 a 더하기 세타 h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이렇게 돼서, 자, a도 양수야. h도 양수고. 자, 그러니까 여기에 a제곱 더하기 ah 더하기 삼분의 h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됐을까요? 자, a도 양수, h도 양수, h도 양수. 다 양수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아니겠네요. 이렇게 여기 지울게요. 이렇게 된 거네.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세타로 정리할 거니까 요 a도 이항, 요렇게 이항. 그 다음에 세타는 h로 나눠주시면 요렇게 되겠네요. 요렇게. 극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거 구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영분의 영꼴이네요. 그쵸? 어, 여기 a로 나올 거고 a로 나올 거고. 영분의 영꼴은 자, 인수분해에서 삭제 삭제인데, 자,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건 루트 때문에 유리화 유리화. 자, 여기다가 뭘 해줘야 되겠어요? 켤레 요렇게 돼서 플러스 a 플러스 a 이걸 곱해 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쓴다면 h가 영으로 갈 때, 자, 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합차 공식에서 a제곱 ah 더하기 삼분의 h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요. 밑에는 h에 루트에 이렇게 되는 거죠. a제곱 더하기 ah 더하기 삼분의 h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a 이렇게 된 거라고요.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없어졌고, 자, h로 약분할 수 있겠죠. H로 약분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이렇게 돼서 남는 거는 루트에 a제곱 더하기 ah 더하기 삼분의 h제곱 더하기 a. 자, 약분, 약분, 약분 하니까 여기 남는 건 a 남았고 삼분의 h가 남은 거야. 오케이? H가 영으로 가요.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고, 여기는 a는 양수니까 그냥 a로 나올 거고, a 더하기 a는 이에이로 갈 거고, 여기는 h가 영으로 가니까 a로 나오겠네요. 극한값이. 자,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이겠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거의 극한값은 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오케이?